KB은행이죠. 기존 은행을 KB able 플러스 통장으로 뭐 바꾸거나 네, 가입하면은 100% 주식 쿠폰 KB은행 1만원짜리 지급이고요. 14일부터 시작됐고 네, 응모하기 필수고 통장이 없으면은 가입하게 하면 되고 기존 통장을 전환하는 게 낫겠죠. 청약까지 하면은 1등, 2등 당첨 확률이 2배고요. 100만원, 네, 30만원, 10명이고 3등은 전원 지급이고요. 1, 2등 당첨금액 포함 네, 1만원 주식상 쿠폰을 지급하고 11월 30일까지고 네, 별다른 내용은 없고 경품 지급은 12월 18일 이내고요. 기통장에서 눌러서 KB able 플러스 통장 네, 이걸로 선택해서 눌렀더니 네, 증권계좌가 네, 하나가 추가로 개설된다고 합니다. 20일 비대면 제한이 있으니까 1만원 받고 만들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하면 되겠죠. 전환이 돼가지고 통장을 안 만들어도 되는지 알았더니 어차피 뭐 잡힌 물고기는 뭘 주지 않는데 통장 하나 더 만들면은 1만원 준다고 하니까 네, 필요한 분들은 네, 참여하면 되겠죠. 링크는 네, 고정 댓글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